몰랐겠지만 이제 우리 지역의 문화예술인들이 나설 차례입니다. 사회적 환경 변화로 인한 주류 소비의 위축과 주류 시장의 경쟁 심화로 어느 때보다 주류 회사의 경영 환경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하지만 무학은 녹록치 않은 여건에서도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지역 문화예술인의 창작 활동을 돕기 위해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후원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어, 베네치아, 오슬로, 시드니, 어, 시드니와 같은 어, 이런 세계적인 예술의 도시들이 어, 바다를 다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릴 적부터 예술의 감수성을 충분히 어, 익힐 수 있는 어, 지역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추상조각가 김종영 선생님, 어, 세계적인 거장 문신 조각가 등 어, 이런 작가들이 배출될 수 있었던 것도 이런 어, 배경의 맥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학은 좋은데이 미술대전, 삼일오 미술대전, 문자 문명전 등 미술대회를 매년 개최하고 후원해오고 있습니다. 부산과 울산, 경남 지역에서 동네 벽화를 그리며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창원은 공단, 공단지대로서 어, 삭막한 어, 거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거리 조성과 주변 환경을 개선하는 데 어, 목적이 있으며 범죄 예방의 어, 효과를 어, 누리는과 동시에 어, 작업으로서 어, 저렴한 비용과 또 효과적인 어, 시너지 효과들을 어, 누릴 수 있는 부분들이 벽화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지역 작가의 창작 의욕 고취를 위해 작품을 구매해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또 무학은 부울경 지역에서 국내 정상급 가수가 출연하는 굿데이 콘서트를 매년 개최하고 울산 썸머 페스티벌, 부산 국제 코미디 페스티벌 등 지역의 대표적인 문화 행사를 후원하고 있습니다.
기업은 그 이윤으로 사회적 이제 환원을 하듯이 예술가들에게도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예술가들이 어, 그 지원된 창작금으로 어, 다시 어, 예술 창작에 힘, 힘을 기울여서 어, 또 일반 시민들에게 환원할 수 있는 그런 어, 구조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예술인들에게 창작을, 창작 지원을 한다라는 것은 어, 참 필요로 저희들은 하고 있습니다.
세계 유명 도시가 문화예술과 산업이 공존하며 발전했듯이 우리 지역도 세계적인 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무학이 함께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자존심, 백년기업 무학. 지역의 문화를 알리고 지역의 명성을 이어가는 것은 지역 기업의 역할이자 사명입니다.